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컴포트스탠다드 3단계 맞춤 경추베개는 가벼우며 냄새 없이 탄탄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는 커버와 다양한 높이 선택이 가능해 개인 맞춤형이죠. 아침에 편안한 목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는 제품이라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클라르하임 저데니아 낮은 베개는 목과 어깨의 피로를 덜어주고 편안한 수면을 도와줍니다. 푹신한 촉감과 뛰어난 통기성 덕분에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모던하우스 ON 경추베개는 낮은 높이와 부드러운 소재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디자인과 색감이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통기성이 뛰어난 메쉬 소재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높은 지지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아쉬움이 있지만 낮은 베개를 선호한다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코멧 홈 베이직 라텍스 경추형 베개는 편안한 저자세를 제공하며 아이와 성인 모두 사용하기 좋아요. 쾌적한 통풍과 폭신함 덕분에 만족스러운 수면을 도와줍니다. 1위입니다. 마롤로뜨 빨아쓰는 낮은 베개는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받쳐주며 세탁이 용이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푹신한 소재로 숙면을 지원하고 깔끔한